자, 함백산 정상입니다. 함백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함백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함백산 가기 위해서 함백산 만항재에 왔습니다. 주차장입니다. 주차는 한 100여 대 가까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산행 입구는 저 산불 조심 써있는 그쪽입니다. 10시 57분, 11시 다 됐습니다. 11시에 산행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산행 코스는 만항재에서 시작해서 함백산까지 다녀오는 그 코스입니다. 산행 입구입니다. 자, 지금부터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완전히 눈길입니다. 눈이 온 지가 좀 된 것 같아요. 저쪽이 함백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멋진인생 제임스의 100대 명산 73호 오늘 함백산입니다. 만항재에서 창옥봉 올라가는 길은 이 잔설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미끄러운 눈은 아니고요. 그래서 뭐 경사가 그렇게 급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스틱만 잘 이용해서 내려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는 아직 안 타도 될 것 같아요. 눈 여기는 음지라서 그런지 제법 쌓여 있네요. 눈이 아주 보들보들하고 폭삭폭삭합니다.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미끄럽습니다. 만항재에서 1.2km 왔고요. 함백산 1.8km 남았습니다. 여기는 백두대간입니다. 자, 멋진인생 제임스였습니다. 저 앞에 안테나 있는 쪽이 함백산입니다. 이쪽 함백산 올라가는 길은 양지라서 눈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쪽 창옥봉 쪽에는 여기 엄지라서 눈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함백산 기원단입니다. 태백산 천제단은 왕들이 하늘에 제를 올리는 곳이고, 여기 함백산 기원단은 백성들이 하늘에 제를 올리며 소원을 빌던 민간신앙의 성지였다고 합니다. 소중한 자연유산입니다. 기원단 돌탑을 써놨네요. 자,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평상도 만들어 놓고요.
저 뒤에 함백산 보이죠? 기원단 모습입니다. 함백산 기원단. 자, 함백산 정상입니다. 자, 멋진인생 제임스 100대 명산 73호 함백산. 지금 창옥봉을 지나서 함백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조심히 다녀오겠습니다. 야, 여기 관광버스 많이 돼 있네요. 오늘 함백산에 손님들 많이 왔어요. 자, 창옥봉 쪽에서 함백산 쪽으로 넘어가는 개숙입니다. 여기를 통과해서 왼쪽으로 틀면은 함백산 태백선수촌 입구 쪽에 함백산 올라가는 진입로가 나올 것입니다. 예, 여기는 태백선수촌 가는 입구 쪽입니다. 여기서 함백산으로 올라가는, 저기 사람들 가는데 그쪽으로 올라가는 게 함백산 진입로입니다. 차들이 오늘 굉장히 많이 왔어요. 자, 이쪽에도 차가 많고요. 이쪽에도 차가 억수로 많이 되셨어요. 자, 이쪽에서 창옥봉 쪽에서 만항재 쪽에서 내려오는 길이고, 이쪽은 입산 시간 제한 안내. 자, 태백산 국립공원. 여기가 다 국립공원 지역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함백산을 올라가겠습니다. 만항재에서 태백선수촌 입구까지는 40분 소요됐습니다. 그렇게 힘들지 않은 코스니까 와볼 만한 코스입니다. 자, 함백산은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900m입니다. 만항재에서 2.1km 왔고요. 토탈 합쳐서 3km고요. 왕복 6km가 되겠죠. 자, 함백산 900m 올라가는 길은 악신 계단길이 그러나 900m만 가면 되기 때문에 편안합니다. 자, 여기는 돌계단입니다. 말 그대로 돌과 나무 한 조각씩 넣어서 계단을 만들었네. 이건 나무고요. 이건 돌입니다. 나무, 돌, 나무, 돌. 올라가야 할 길입니다. 자, 저기가 국가대표팀 태백훈련원입니다. 여기 들어오면 도망을 못 갈 것 같아요. 태백시까지 한 40km 정도 되나? 꼼짝없이 훈련만 해야 됩니다. 자, 태백선수촌 잘 보입니다. 아까보다. 지금 아마 훈련을 하지 않겠죠? 올림픽 중이니까. 아, 정말 고원지대에 잡아놨네. 이야, 운탄 고도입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풍력단지 많이 만들어놨네요. 와, 멋집니다. 여기 억수로 높아요. 자, 저쪽이 태백산입니다. 내일 가야 될 태백산. 내일 유일사에서 올라가는 코스로 가겠습니다. 정상 가까운 능선에 방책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넘어가지 말라고. 바닥에는 매트도 깔아놨고요. 야자 매트. 편안한 길입니다. 자, 함백산 정상입니다. 탑이 있고요. 자, 두문동 5.5km, 만항재 3km. 함백산 1572.9m. 태백시와 정선군 고현. 자, 함백산에서 본 전망입니다. 문수봉, 구세봉, 천자단이 태백산이고요. 이건 수리봉입니다. 자, 우리는 이쪽 만항재 쪽에서 올라왔습니다. 우리가 아니고 나는. <laughs> 자, 송신탑이고요. 완전 출입 금지되어 있습니다. 산 정상입니다. 사진 찍으려고 줄 서 있네요. 자, 함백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함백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1572.9m. 여기가 태백산입니다. 야, 바람 분다. 바람 억수로 붑니다. 1500m 넘는 산이라서. 자, 함백산 정상을 인정하고, 이제 함백산 만항재에서 오던 길 반대쪽으로 해서 좀 내려가면 임도가 나올 겁니다. 자, 임도 쪽으로 해서 뺑 돌아서 좀 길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산행 코스가 너무 짧기 때문에 이 길이 오히려 더 경사도 완만하고 좋을 것 같아요. 정상에서 200m 왔습니다. 두문동재가 5.4km 함백산 헬기장 쪽이네요. 자, 지금은 임도를 따라서 내려가겠습니다. 자, 송신소에 가는 로드, 송신소에서 내려오는 길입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자, 임도 따라서 하산하는 길입니다. 여기는 얼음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엉덩방아 찌울 확률이 무지하게 높습니다. 미끄러워. 조심합시다. 지금 함백산 뒤쪽에 있는 임도 쪽으로 해서 하산하는 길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여기 임도는 완전히 눈길입니다. 백설이 많이 깔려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이 코스를 선택하기를 참 잘한 것 같아요. 눈이 아주 폭삭폭삭하니 아주 걷기 좋습니다. 어쨌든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충성! 자, 오늘은 함백산이고요. 내일은 74호 태백산 새벽산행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아마 일출을 태백산에서 볼까 싶은데 천제단에서 잘 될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 눈길 너무 좋습니다. 아줌마들이 사진 찍어달라고 그래가지고 한 20방 찍어주고 가네. <laughs> 생각보다 바람은 많이 불지 않네. 자, 방금 이쪽 임도 따라서 내려왔습니다. 자, 아까 올라갔던 합류 지점 함백산 900m 올라가는 지점에 도착했어요. 아까 뭐 관광차로 오던 산객들은 거의 다 갔나봐요. 이제 조용해졌습니다. 아이고, 사람 너무 많았어요 아까. 조금 내가 늦게 내려왔더니 다 가버렸네. 자, 여기 이제 태백선수촌 입구. 함백산 1km, 만항재 2km. 자, 만항재까지 2km 가겠습니다. 설원을 걸어가는 이 느낌 너무 좋습니다. 아주 좋아. 타이어가 스베르하네. 헛돈다는 얘기입니다. 오르막길이거든요. 멋진인생 제임스의 100대 명산 73호 함백산을 마치고 지금 만항재로 복귀 중입니다. 여기는 창옥봉이고요. 여기는 뭐 정상석도 없는 그런 봉우리예요. 여기가 창옥봉 정상이에요. 근데 표시가 없어요. 정상석도 없고요. 근데 고도는 거의 1400m가 돼요.
산행이 벌써 끝났네. 자, 14시 5분입니다. 3시간 5분 걸렸네요. 제 차가 있는 주차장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화장실 있고요. 작업 대기소 있고요. 길카페도 있고요. 제 차는 저쪽에 있습니다. 함백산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상의 화원이랍니다. 봄, 여름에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숲 해설가와의 만남도 있고 이쁘게 해놨네요. 함백산 하산주 타임입니다. 소고기 목 등심과 컵라면. 태백에서 산 처음처럼. 자, 오늘 함백산을 산행을 마치고 내일은 태백산 새벽산행 갈 계획입니다. 소고기 등심라면. <laughs> 컵라면에 진화입니다. 아, 누가 다쳤나 봅니다.